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보실 출고 차량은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 all black 도색으로 한껏 멋을 준 블랙 색상입니다. 차량 가격은 팔천이백사십만 원. 고객님이 로망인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 블랙 컬러에 안개등 커버와 그릴 전체, 사이드미러, 휠까지 블랙으로 풀 패키지 도색, 하드케이스 커버도 구한 다음 all black으로 도색해서 출고해드렸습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분당에 거주하고 계신 삼십 대 고객님으로 마음속에 품고 계셨던 랭글러를 지프 읽어준 혁이한테 계약해주신 분이고요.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이 있기에 비교해보시고 랭글러 영상 보다가 고객님이 최종적으로 저한테 연락주신 이유는 당연히 할인이나 서비스도 좋았지만 랭글러 차량에 대해서 튜닝 및 정비, 차체 보증 유무, 검사 유무 등 고객님이 걱정하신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궁금점을 긁어드려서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에 신뢰가 가고 출고 차량들 영상이 다 심플하게 튜닝해서 출고하는 게 딱 고객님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고객님답게 제가 올린 여러 출고기 보다가 all black 도색 패키지에서 출고받고 싶다고 하셨고 육십 개월 할부 견적 및 그리고 기존에 타고 계셨던 중고차 가격 등을 문의주셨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할인, 맞춤형 튜닝 서비스, 최저금리가 적용된 육십 개월 할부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중고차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고객님들은 무조건 리스하실 필요는 없고요. 상황에 따라 견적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 받아보시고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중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해드립니다. 볼수록 엄청 포스 있는 사하라 파워탑 블랙 컬러 바로 배정받아드린 다음 정성과 실력으로 작업해서 출고해드렸습니다. 그럼 멋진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장착, 와일드한 이중적 매력을 지닌 북면 범퍼 적용, 헤드라이트는 엔젤링이 추가되어 멋있는 엔젤링에 라이트가 들어오며 헤드라이트, 주간주행 등, 안개 등 뒤쪽 테일 램프까지 엘이디로 적용되어 해가 저문 밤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낮에는 시각적 요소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세련된 후드가 적용됐고 앞유리를 손쉽게 고정 해제하여 앞으로 폴딩한 다음 워셔형 노즐 커버에 고정하여 간지나는 주행 가능합니다. 전면 유리 상단 중앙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적용, 안테나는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대체하여 오프로드 시 안테나 걸림 방지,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차체 컬러와 동일한 휀더 적용으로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래에 브리지스톤 에이치디 타이어 적용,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이오오칠공 십팔 삼십이 인치입니다. 사하라 모델의 승차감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이백칠십이 마력, 이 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 느끼실 수 있으며 하이웨이 터레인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십팔 인치 순정휠은 Baltic Gray painted 알루미늄 적용으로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지만 십팔 인치 순정휠도 하체 포인트로 블랙 도색, 랭글러 사하라는 측면 하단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 장착되어 승하차 시 편리함과 약간의 mudguard 역할, 문콕 방지까지 해줍니다. 커다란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적용, 측면 시야 확보에 용이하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블랙 무광에서 블랙 유광으로 도색, 루프에 적용된 스카이 원터치 파워탑은 주행 중에도 버튼 한번 조작으로 손쉽게 open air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원톤이 매력적인 사하라의 진가는 측면부에서 볼 수 있는데요. 펜더, hardtop까지 차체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적용되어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특별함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범퍼 도색 추천드립니다. 고객님 출고 차량처럼 지프 읽어준 혁이가 all black edition도 만들어드리고 후면부도 멋진 랭글러는 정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랭글러만이 감성을 보여주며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장착, 이십사 년식부터 하드 케이스 커버가 삭제됐지만 지프 읽어준 혁이가 하드 케이스 커버 구해서 새거처럼 깔끔하게 도색해서 출고해드렸고요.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사하라 뒷범퍼 견인고리는 블랙 색상으로 포인트, 트렁크는 이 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랭글러 사하라의 실내는 전면 대시보드 디자인과 마감이 카본 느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블랙 가죽 시트에 황금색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에 포인트를 주며 가죽 시트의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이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하였고 일 열 시트에 전동 시트 적용, 핸들과 일 열 시트에 열선 적용, 주행 중에도 버튼 한번 조작으로 파워탑을 개방하여 open airing을 즐기실 수가 있고 A필러와 B필러의 그랩 핸들 장착, 십이 점 삼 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은 작동 속도와 시안성에 만족감을 주며 맞춤형 차량 연동 플랫폼으로 직관적이고 사용법이 쉽고 기존 내장형 내비게이션, 티맵 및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으로 터치스크린에 핸드폰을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적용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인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기어봉이 있기 때문에 기계식으로 볼 수 있지만 최신 전자식 컨트롤 내장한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이며 이륜 모드에서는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식부터 실내등 조사각이 일 열 쪽으로 더 비춰주기 때문에 굳이 실내등 튜닝하실 필요 없고요. 이십사 년식부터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측면 충돌 시 승객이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정성까지 더 확보한 지프 랭글러입니다. 많은 지프 공식 딜러 중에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지프 읽어주는 혁이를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 맺어주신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그릴 도색, 안개등 커버 도색, 사이드미러 커버 도색, 휠 도색, 하드케이스 커버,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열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진한 블랙 썬팅지로 작업하여 랭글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피피에프 작업, 차량 하차의 바닷바람과 염화칼슘으로부터 녹방지해줄 undercoating 작업, 아이나비 투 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박스 앞 작은 수납함 서비스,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장착, 관리하기 쉬운 코일 매트 서비스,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이 열 시트 십오 도 recline 작업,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캠핑 가서 감성을 더해줄 트렁크 선반 장착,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프 읽어주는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할인, 맞춤형 튜닝 서비스까지 적용하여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사하라 계약해주시고 있습니다. 고객님처럼 랭글러를 마음에 품고 계신 고객님들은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과 컬러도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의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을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사후 에이에스 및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랭글러의 결론은 언제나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공식 딜러 최민혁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